안녕하세요. 이영호입니다. 저는 주로 사람과 주변 사물들과의 관계를 통해 내 외부 현상을 지각하면서 서로 상호 교직하는 여러 형태의 관심을 갖고 사물에 붙어있는 것을 경험하고 기억하는 방식을 탐구하며 주로 회화와 설치, 다중매체를 통해 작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떠한 것들이 생겨나고 난 후 탈각되거나 나와 내 주변을 에워싸고 있는 그런 현상들, 그 시간과 공간, 그 뒤섞인 풍경들 사이에서 거리를 두고 시선을 발산하거나 때론 수렴하는 행위를 반복하게 되는데요. 그 반복의 과정의 흐름의 안팎에서 구분된 것들, 필터링, 여과된 것들, 그 차이들을 감각하고 이러한 작업의 과정의 어떤 시퀀스적인 흐름에서 특정된 사물의 시선을 모으게 되고 물질들의 반응과 형상 그 사이 상호 관계성을 통해서 그 다층성이 드러나는 지점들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제 작업의 어떤 변화의 흐름을 이야기에 앞서 이번 개인전의 어떤 특수성, 그 성격을 앞서 이야기하자면 제 작업의 초창기 작업부터 최근작을 아우르는 작업으로 전시가 구성이 되어 있고, 아주 초기 작업의 경우 이번 기회에 정말 오랜만에 꺼내보게 되었는데요. 작업 제목이 보이는 것은 안 보이는 옷 안의 겉감, 뒤섞임의 존재, 오인과 같은 작품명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처럼 2008년, 9년 제작된 초기작의 경우 정체성의 탐구라든지 나를 들여다보는 다양한 방식과 그러한 행위들의 연속성으로부터 겉으로 드러나는 인간의 겉모습과 상대적인 그 이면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이 사회에 표명되는 어떤 이분법적인 가치세계에 대한 어떤 일종의 문제의식, 어떠한 불편한 구석들이라든지 이러한 잔재한 어떤 의식들이 반영되기도 했습니다. 이런 작업의 내용적인 측면에서 은유적으로 그 배경 동기가 되었고요. 이런 작업 과정이 외부 세계와의 관계를 통해서 나를 들여다보는 일련의 행위들이었고, 나를 들여다봄과 동시에 타자를 바라보거나 타인의 시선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는 인간의 어떤 존재 또는 시선을 외부로 향하는 경우들 또한 함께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점진적으로 그 이후에는 시기적으로 2010년 이후 작업의 경우 이것과 저것으로 나뉘는 이전에는 인식했던 경계하는 또 다른 층위들, 그 지점들을 발견하게 되면서 경계라고 명명이 되는 혹은 불려지는 다양한 형태와 형식들, 그런 지점들로부터의 그 주변부들까지 그 안팎에 관련된 작업들로 파생이 되었습니다. 작업의 시리즈로 이후 작업을 구분을 하게 되는데요. 어찌 보면 시리즈라는 것이 작업을 지속하면서 어떤 깊이의 필요성과 또는 작업의 어떤 스스로 일어서는 깊이의 강요에 의해서 하나의 카테고리로 설정이 돼서 묶여지게 되기도 하고, 또 때로는 시리즈라는 어떤 연속성을 갖는 작업이 진행되는 시즌에서도 별개적으로 감각되는 작업이 도출되기도 합니다. 이후 작업 시리즈로 간략히 분류하여 이야기하자면 2014년 감춰진 것을 드러내는 이라는 제목으로 동사적 움직임의 표현으로서 사전적 의의로는 번역 또는 매개자라는 그런 연결성을 갖고 있는 관계적인 의미를 지니게 되는데요. 이것 또한 개인전을 통해서 발표를 하게 되었고, 사물에 붙어있는 것을 경험하고 기억하는 방식에 대한 탐구로부터 출발했기 때문에 일련의 어떤 매개자, 번역가를 역할을 동시에 수행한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 이후 2018년 개인전 거리를 두고 있는 접촉이라는 전시명을 갖고 있는데, 공교롭게도 2018년 11월 이제 전시가 오픈이 되고 12월 전시가 종료가 되었었는데, 그 이후 이듬해인 2019년 말에 전 세계 코로나 팬데믹이 시작되었죠. 이후에 그 거리와 접촉이라는 관련된 이야기가 사회 곳곳에서 다양한 형식으로 사용하게 되었는데, 이런 계기들이 개인전 거리를 두고 있는 접촉의 여운을 좀 더 길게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인간과 인간, 사물의 어떤 관계성의 물리적인 심적 거리감을 경유하면서 그 거시적인 풍경, 또 돌과 나무와 같은 시간성을 갖고 있는 사물의 표피와 표측면, 그리고 마치 이미지의 어떤 픽셀의 파편들을 마이크로 확대경을 통해 줌인 또는 아웃하는 듯이 시각 이미지를 활용한 작업들로 전시의 동선이 꾸려지게 되었고, 어떠한 단면의 시간의 층위가 상당한 거리감을 갖는 시간성을 감각하게 하는 여러 차원의 레이어들의 작업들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후에는 자연화하는 자연이라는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면서 자연 스스로 발현하고 움직이는 사물의 자체적인 성질, 물성, 그런 생태적 조건, 기후, 외부 환경과 상호작용하는 그런 지점으로 시선을 옮기게 되었는데요. 계속해서 변화가 지속되고 있는 장소와 그 주변부에서 발견되는 사물들을 응시하게 되었습니다. 지정학적 특질을 지니는 우리나라 최북단 북방 한계선의 그 NLL에 위치한 백령도 섬에서의 리서치 과정이라든지, 하루에 두 번 밀물과 썰물이 교차하는 육지와 바다의 사이 지점들, 서해의 5도, 제주 곶자왈의 생태, 신안 앞바다라든지 또 순천만의 습지, 김포 한강하구, 이물과 저물이 만나는 뒤섞이는 한강하구와 압록강의 여울목에 초점을 맞추기도 했습니다. 그 이후에는 녹색 강선이라는 전시명으로 진솔한 감정, 진실에 관한 관심으로부터 진실이란 것이 과연 존재가 가능한가? 라는 질문을 던지면서 서해 바다 수평선 위에 물리광학적인 일시적인 자연 현상을 레퍼런스 삼아서 작업을 진행했었고, 최근 개인전 2023년에 개최된 피부의 눈 그리고 다른 침전물들이라는 개인전을 통해서는 보면 지속적으로 이어지는 지점인 것 같은데요. 우리가 보는 것과 보임을 당하는 것, 그 보여지게 되는 것, 그 사이에 부유하거나 침전된 것들을 경험하고 기억하는 방식의 사물의 껍질을 통해서 접근을 했습니다. 사물의 표층으로부터 피부, 스킨, 신체성과 눈이라는 마음의 창이라고 해야 할까요? 그 눈과 마음의 관계를 경유하면서 시간성, 그런 시간의 양가적인 거리감을 지질학적 자연현상, 신체성이라든지 그리고 겨울 새하얗게 눈 덮인 표면 위에 드러나는 사체처럼 보이는 살아 움직이고 있는 생물들의 어떤 생명의 연속성들에 관심을 모았고, 어떻게 보면 시간의 그런 양가성의 개념의 형태들은 평면 작업의 지지체 표면에서 재료 매체적인 특질, 특히 물성적인 부분인데 목탄이 파편화가 되면서 서로 뒤섞이거나 그런 표면에 침투하면서 시각적인 부대낌을 유도하게 됩니다. 여기서 껍질 표피, 이런 얇은 막을 형성하고 있는 피부라는 어떤 경계를 떠올리게 하기도 하고요. 특정 장소나 어떤 물리적인 구조물을 경유하면서 발견되는 자연 현상들, 그런 풍화와 침식 작용으로 일시적으로 침전된 상태라든지 출처를 헤아릴 길 없는 어떤 먼지와 같은 부유물들까지 뒤섞이면서 형성된 평면적인 어떤 매스감 덩어리들이라든지 지속해서 발견하고 관찰한 것들을 작업의 형식의 차원으로 끌어들여옵니다. 그러한 퇴적층이 갖는 시간성과 함께 무거운 표층 경계만을 해체하고 화면 위에서 이제 재조합을 하게 됩니다. 그 작업이 섬성이라는 작업입니다. 작업을 지속하면서 지금 내가 서 있는 지점이라든지 또는 지구 우주에서 내가 어떠한 궤도에 자리하고 있는지를 가늠하게 하는 것들, 삶 속에서 접촉하는 여러 통행로들 중에서도 어떤 심적으로나 물리적으로나 이 흐름들을 경유하면서 내 눈앞에 펼쳐진 이 세상을 바라보게 되고 감각되어지는 언어로서 형용할 길이 없는 셀 수 없는 그런 심연의 감정들을 드러내는 방식들 중에서 그림, 그 회화라는 매체는 프리즘, 그 스펙트럼이 무한함을 느끼게 되거든요. 그러한 무한성을 감각하는 것과 동시에 자체적인 어떤 한계 지점을 인지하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작업할 때 전달하고자 하는 어떤 작업의 내용과 형식의 관계성을 주요하게 고민하는 편이고 그에 적합한 물성을 연구를 하는 편입니다. 또 이와는 다른 방식으로는 직관으로서 감각되어지는 것들의 경우인데요. 그런 경우는 템포와 리듬, 그 호흡을 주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 작업에 2021년 감춰진 것을 드러내는 시리즈 중에서 흰 눈 덮인 겨울, 그 북방한계선 백령도 섬에서 마주했던 그 물과 바람과 그 사이에 부여하는 사물들 같은 경우 특히 화면의 그 여백과의 어떤 조율하는 과정이 그 텐션이 필요로 하게 되는데, 그러한 어떤 점과 선, 그 획을 그을 때에는 음악적인 어떤 템포와 리듬과 같이 긴 호흡을 가지면서 힘의 어떤 강약의 어떤 리듬을 조율하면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또 작업이 설치되는 어떤 공간성에 대한 지각을 주요하게 생각하는 편인데요. 예를 들어 계절과 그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공간의 어떤 건축적인 시퀀스와의 관계에 집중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전시 공간의 내외부, 그 시간의 흐름, 우리가 움직이는 그 동선에 따라서 지각하게 되는 그 공간의 구조적 선들이라든지 공간에 그 창이 나 있다면 외부에서 내부로 비추어지는 그 계절마다에 비추어지는 그런 자연 빛의 조도라든지 그 각도, 그날 그날 시시각각에 따라서 하루의 그런 날씨에 따라서 그런 변화들이 작업과의 어떤 관계성을 맺게 되는지, 또는 그 작업의 내용과 섞이게 되면 안 되는 경우도 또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 또한 유심하게 신경을 쓰는 편입니다. 이번 개인전을 통해서 작업의 흐름, 그 과정을 전방위적으로 훑어보게 되었는데요. 아마 이후 작업의 어떤 전개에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진행하고 있는 시리즈를 지속해 나가면서 의미와 무의미, 그리고 어떤 쓸모없음의 쓸모에 대해서 생각을 이어가고 있고, 무엇보다 진솔한 감정으로 진실에 다가서는 진실이라는 것이 존재한다면 과연 어떠한 형태로 드러날 수 있을까? 그런 진실의 조건을 떠올리게 됩니다. 기존 리서치를 기반으로 한 작업들의 영향을 받기도 하겠지만 또 다른 그라운드, 그 차원에서의 의식의 흐름이 교차하면서 그 교차하는 지점에 머물러 서 있기도 하고 한두 발 방향성을 옮겨가기도 하겠죠. 내가 하고 있는 이 몸짓이, 행위가, 작업이 과연 어떠한 가치들을 소명할 수 있을까? 그림을 왜 그리는 것일까? 수없이 이 반복되는 질문들을 통해서 반추하는 시간들을 가지면서 또 다른 반복성, 그 지속성의 에너지를 모아서 작업을 이어가려고 합니다. 작업의 원동력이라고 한다면 다양한 것들이 떠오르는데요. 나를 신뢰하고 믿어주는 가족이 떠오르긴 합니다. 작업에 영향을 주는 것들 보면 저희 집에 좁은 오솔길이 나 있는 작은 마당이 하나 있어요. 제가 태어나서 지금도 살고 있는 그 집인데요. 그곳에는 내 나이만큼이나 또 많은 나이를 갖고 있는 나무들과 풀들, 전국에서 자생하는 식물들을 안착시키는 그런 실험 공간이기도 합니다. 박새나 나비, 최근에는 이제 처서가 지나고 메뚜기와 귀뚜라미 소리에 잠에 들기도 합니다. 그런 작은 생태계를 이루면서 다양한 식생이 자라나는 곳에서의 어떤 사계절, 그런 시간성은 삶과 죽음, 어떤 생성과 소멸을 목도하게 되는데요. 그 와중에 이런저런 작업 구상을 하는 사이에 이런 것들을 감각을 하면서 유기적으로 갖게 된 어떤 순환하고 이어지는 그런 연결성을 발견하게 됩니다.